장마가 한창이던 여름, 혜진은 결혼 3년 만에 처음으로 시댁에서 여름 휴가를 보내게 되었다. 남편은 출장 중이었고 시어머니와 단둘이 보내는 일주일은 어색한 시작을 예고하고 있었다.
요즘 며느리들은 된장국 하나 제대로 못 끓인다지?
식탁에 앉자마자 시어머니는 무심한 듯 말했다. 혜진은 말없이 숟가락을 들었다. 국물 맛은 나쁘지 않았지만 시어머니는 한 숟갈만 뜨고 수저를 내려놓았다. 하루 이틀이 지나면서 어색함은 점점 긴장감으로 바뀌었다. 시어머니는 혜진이 청소하는 방마다 다시 걸레질을 했고 시장에서 사온 반찬에는 혀를 찼다.
우리 아들은 이런 거 안 먹어. 집에서는 항상 손수 만들었지.
그 말 속에는 너는 어머니가 못되라는 말이 숨어 있었다. 그러던 어느 날 혜진은 우연히 시어머니의 낡은 상자 속에서 손때 묻은 편지들을 발견했다. 젊은 시절 남편 없이 아이 둘을 키우며 살아온 고단한 세월, 시댁 식구에게 인정받지 못해 울었던 과거가 그 안에 담겨 있었다. 그날 저녁 혜진은 아무 말 없이 시어머니가 좋아한다던 가지나물과 고등어 조림을 준비했다. 조용한 식탁 위 시어머니는 조심스럽게 숟가락을 들었고 잠시 후 나지막이 말했다.
우리 어머니도 나한텐 참 무서운 분이었지.
말 한마디에 마음의 벽이 조금 무너졌다. 완전히 이해할 순 없지만 서로 닮아 있음을 느끼며 그 여름은 그렇게 지나갔다. 셋째 날 아침 혜진은 시어머니보다 먼저 일어나 부엌에 섰다. 냉장고에 남아있는 재료들로 나름 정성껏 미역국과 나물 반찬을 준비했다. 그러나 시어머니는 식탁에 앉자마자 국을 한 숟가락 뜨더니 인상을 찌푸렸다.
이건 너무 싱겁네. 아침부터 입맛이 없어진다.
그 말에 혜진은 입을 꾹 다물었다. 대꾸하는 순간 더 멀어질 것 같았다. 하지만 문제는 그날 저녁이었다. 시어머니가 오래 알고 지낸 이웃 아주머니를 집으로 초대했고 혜진은 서둘러 저녁상을 차렸다.
아이고, 요즘 며느리는 좋으시겠어요? 젊고 예쁘고 세련됐잖아요?
이웃 아주머니가 웃으며 말하자 시어머니는 의미심장하게 웃었다.
그렇죠. 보기엔 그런데 집안일은 아직 한참 배워야 해요. 어머니 손이 안 가는 며느리면 얼마나 좋을까요?
얼굴이 화끈 달아오른 혜진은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웃으며 받아쳐야 하는 자리였지만 숨이 막혔다. 그날 밤 욕실 거울 앞에서 혜진은 조용히 눈물을 흘렸다. 매일같이 자신을 시험하는 듯한 말과 행동, 작은 실수마다 날카롭게 들어오는 시어머니의 눈초리.
자신이 딱히 잘못한 게 없어도 늘 덜 된 사람 취급을 받는 듯한 이 공간에서 점점 작아지고 있었다. 다음 날 결정적인 일이 벌어졌다. 빨래를 널어둔 베란다에서 혜진은 바닥에 놓여있던 시어머니의 흰 블라우스를 실수로 밟아 더럽히고 말았다.
이 옷이 얼마나 비싼 건데 당신은 물건을 그렇게 막 다뤄?
갑작스레 당신이라는 호칭이 나왔다. 시어머니의 분노는 오래 눌려있던 불씨가 터진 듯 했다.
집안일이 서툰 건 그렇다 쳐도 성의가 없잖아. 왜 그렇게 정이 없어? 사람 마음을 못 헤아려.
처음으로 혜진도 입을 열었다.
정이 없다는 말씀 너무하세요? 저는 노력하고 있어요. 어머님께 인정받고 싶어서요. 그런데 어머님은 단 한 번도 고맙다는 말씀 안 하셨어요?
순간 둘 사이의 공기가 완전히 얼어붙었다. 시어머니는 말없이 등을 돌렸고 혜진은 손이 떨려 더 이상 말을 잇지 못했다. 그날 밤 혜진은 짐을 싸야 하나 고민했다. 이 집은 여전히 남의 집 같았고 그녀는 점점 자신을 잃어가고 있었다.